안녕하세요. 다모의 노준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의사 진철우입니다.
오늘은 머리가 아픈 경우 두통에 좋은 혈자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통. 누구나가 다 있죠. 두통이 있을 경우에 아주 막 심각한 병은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불편을 줄 수 있는 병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두통 지압을 할 수 있는 혈자리를 설명을 해드릴 건데, 태양혈이라고 위치는 어디 있냐? 보시면 눈썹 끝쪽과 눈 이제 끝쪽을 쭉 삼각형을 그리듯이 가다가 중간에서 만나는 지점이 있습니다. 움푹 들어간 곳이 있는데 이 혈자리를 태양혈이라고 하고요.
우리 이제 쉽게는 관자놀이라 그러죠?
네. 그치요. 한번 눌러보시면 움푹 들어갔는데 누르시면 시원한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네.
쭉쭉 여기도 똑같이 손가락을 쓰셔가지고 쭉쭉 눌러주시면 굉장히 시원합니다.
평소에 우리가 머리 아프고 할 때 다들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네, 그쵸.
네, 이게 자연스럽게 우리가 혈자리를 찾아가는 거죠.
맞습니다. 예, 자연스럽게 어디가 아프면 우리가 손으로 거기를 짚게 돼요. 근데 그런 자리들이 대부분의 혈자리랑 연결되어 있는 곳이 많습니다.
네. 근데 풍지는 사실 태양은 아주 누구나 다 아는 자리인데 풍지랑 같이 쓰면 또 좋잖아요.
태양. 네. 네, 가끔 두통이 올 경우에 뒷목도 땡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목 뒤로 가다 보면 귀 뒤쪽으로 여기에 돌출된 뼈가 하나 있는데 그 뼈 바로 옆으로 보면 여기도 움푹 들어간 곳이 있습니다. 이 혈자리도 굉장히 많이 쓰는 혈자리 중에 하나인데 풍지혈이라고 두통이 있을 때 풍지혈과 태양혈을 동시에 눌러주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관자놀이 옆에 태양혈을 누르고 동시에 뒤에 이 움푹 들어간 풍지를 같이 자극을 하게 되면 사실은 두통이 일반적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훨씬 빨리 해결되는 게 느껴진다는 거죠.
그치요. 네, 사실 근데 풍지혈 같은 경우는 본인이 할 수도 있지만 다른 분들이 옆에 친구나 누가 있으면은 자연스럽게 그냥 힘을 빼고 뒤로 누우라고 한 다음에 손가락 중지를 그 자리에 두고 딱 뒤로 당겨서 위로 살짝씩 당겨주시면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네. 네. 누가 있어야 되겠네요.
혼자도 할 수 있고 누가 있으면 같이 할 수 있는 좋은 혈자리죠.
<laughs> 네. 이 혈자리를 누르다 보면 이렇게 우리가 이제 느낌이 좋아지잖아요. 일단 그냥 느낌이 좋은 것만 해도 호전이 됐다고 봐야 되나요? 아니면 잠시 좋아진 건가요?
뭐든지 꾸준히 하다 보면 이게 쌓이고 쌓여서 몸이 좋아집니다.
네, 네. 어쨌든 자, 오늘 배우신 태양혈 그리고 풍지혈, 두 개 잘 활용하셔서 머리 아프실 때, 이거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풍지혈. 네.
네, 안녕히 계세요.